제석이 오빠가 나한테 한 거잖아. 근데 나 오빠한테 썼잖아. 근데 제석이 오빠 표정이 너무 안 좋아.
어. 진짜? 아니야.
모든 사람과 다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였고 다 얘기를 하고 오늘 나한테 쓴 거야. 아, 무슨 말인지 알아? 내가 왜 애타는지 알겠어?
어. 어떻게 그러면? 어떻게?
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? 오빠 남자 입장에서 어떨 것 같은데?
어떻게? 좀 약간 자존심 좀 상할 것 같긴 한데. 어.
그러면은
근데 이걸 만약에 말 안 하고 그냥 계속 넘어가면은 나는 좀 서운할 것 같아. 왜냐면 항상
아, 이게 오해는 그럴 때 생기는 거니까. 어.
사실 마음이 그게 아니잖아. 근데
그냥 차분하게 가서 얘기를 해.
어.
잠깐.
네 말 잘하잖아.
어렵다.
왜? 하면 되지. 얘기하면 되지.
응.
네.
오빠, 나 지안이.
지안이.
응.
응. 편하게 얘기 좀 하자.
어, 그래. 우리가 막 얘기를 많이 못했으니까.
그치, 얘기를 진짜 못했지.
나는 이제 계속 그 오빠한테 계속 보냈잖아, 계속. 나는 계속 오빠를 선택했으니까 오빠도 나를 선택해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오빠가 최대한 자유롭게 즐기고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래서 한별 오빠를 쓴 거거든. 그래서 뭔가
오해는 없었으면 한다, 뭐 그런 얘기야?
오해는 없었으면 한다. 그렇게. 응.
나 오해 안 했어.
아, 그래? 다 알고 있었어?
어, 어.
<laughs>
그래서 어쨌든 내가 결정을 오늘 하게 되기까지는 세 명이랑 데이트를 하고
응.
너랑 얘기하고 시간 보낼 때가 제일 나다웠어.
응.
제일 너랑 있을 때 나답고.
얼른 자, 일단. 일단 자야 될 것 같아.
일단 잘 자고, 시험 잘 보고 그 다음에 얘기를 또 하자.
어. 그래, 그래. 얼른 자.
어여 가, 어여 가. 아, 잠깐만. 너 비타민 하나 먹으렴.
아, 그래.
이거 지금 하나 먹고.
어떻게 먹는 거야? 물이랑?
아니, 그냥 씹어 먹으면 돼.
그냥 씹어 먹으면 돼?
오늘 비타민 안 먹었지?
안 먹었어.
지금 먹고 자고 시험 보기 전에 하나 또 먹으면 돼.
고마워.
시험 잘 보고.
이따 봐.
잘 자고.
어.
응.
너무너무 좋고 항상 저의 감정에 대해서 확답을 할 순 없지만 지금까지는 제석이 오빠인 것 같아요. <laughs>